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안녕자두야 special 3 스티커 색칠놀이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연해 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말갈량이 자두야. 제일 사랑스럽고 예쁘지? 드리블의 천재. 경찰이 된 자두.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비행기 기장 윤석이와 스튜어디스 자두예요. 하지만 여기부터는 시간 관계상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치파오 입은 자두 색칠 공부 있고요. 그 다음에 베트남 아오자이 입은 자두 있어요. 그 다음에는 다른 그림 찾기 나와 있네요. 순진한 아빠 짜순이 엄마, 말갈량이 자두와 그의 동생들, 바람 잘 날 없는 자두네 다섯 식구의 이야기. 왼쪽 오른쪽 그림을 잘 보고 다른 그림 6군데를 찾아보세요. 자, 스티커부터 붙여볼게요. 자, 다른 그림 다른 곳을 찾아볼게요. 자, 여기 이게 등이 없고 있고 없네요. 그리고 아빠 양복 넥타이 색깔이 달라요. 그리고 이 위치가 여긴데 여기 그 다음에 이게 누룽지가 있고 없네요.
자두 옷이 다르고요. 마지막 한 군데는 여기 유리창에 이 비치는 게 있고 여기 없네요. 그 다음 장 넘어갈게요. 규칙대로 붙여요. 빈자리에 어떤 친구들이 들어가야 할까요? 그림을 보고 규칙을 찾아 빈칸에 알맞은 스티커를 찾아 붙여보세요. 자, 그러면은 먼저 치파오 입은 자두, 여기는 아오자이죠. 아오자이 입은 자두, 백파이프 연주, 이것도 중국 의상인 것 같고, 여기는 소방관 자두고요. 이쪽은 선생님 자두예요. 이게 규칙이 있다고 그랬죠? 규칙이. 그러면은 이제 치파오 입은 자두, 그다음 백파이프 연주하고 있는 자두 이렇게 하고, 소방관 자두, 스튜어디스 자두, 그 다음에 선생님 자두고, 이거 경찰관 자두 이렇게 붙이면 되겠네요. 네, 같은 그림 찾기예요. 가운데 보기에 알맞은 그림자 스티커를 먼저 붙인 다음 보기와 같은 누룽지를 찾아서 동그라미 해주세요. 총 3마리래요. 자, 가운데 이렇게 일단 누룽지를 붙이고 같은 거 3마리를 찾아보세요. 자, 빨간색 목도리 하고 있어야 되고요. 오른쪽 눈 윙크 하나 찾았고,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찾았고, 그리고 여기 하나 찾았네요. 다음 스티커로 꾸며요. 자두네 가족이 크리스마스 파티를 준비 중이에요. 스티커를 붙여 자유롭게 꾸며보세요. 트리에도 스티커를 붙여 나만의 멋진 트리를 완성해보세요. 꾸며볼게요. 그 다음 장에는 또 색칠하기 나와 있는데 스티커 붙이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 꼬불꼬불 미로 찾기예요. 윤석이에게 누가 눈뭉치를 던지고 달아났어요. 꼬불꼬불 미로를 찾아가 도착한 후 누가 윤석이에게 눈뭉치를 던졌는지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자, 가볼게요. 자, 출발. 여긴 아니에요. 여기도 아니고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좀 잘 가고 있나요? 자, 이렇게 해서 도착! 누굴까요? 그렇죠. 자두였습니다. 자, 자두를 붙이고요. 그 다음에 어떤 직업일까요? 그림자에 맞은 스티커를 붙인 다음 보기를 보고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는지 찾아서 동그라미 표해보세요. 그리고 어떤 직업인지 직업의 이름을 스티커로 붙여보세요. 자, 일단 소방차가 있는데 소방차. 그 다음에 여기는 요리사, 자두, 간호사, 자두인데요. 자, 이름을 다 찾아서 붙여볼게요. 여기 간호사인데, 간호사죠? 간호사, 그 다음에 이게 의사, 경찰, 소방관, 스튜어디스, 그 다음에 요리사. 자, 어떤 직업일까요? 119 소방차. 그렇죠. 소방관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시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페셜 안녕자두야3 스티커 색칠놀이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